안녕하세요. Mong8이입니다. 오늘은 가끔 문의가 들어오는 질문인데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질문은 이렇습니다. 여닫이 붙박이장의 속통을 재활용하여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한다면 단순하게는 붙박이장업계 종사자로서는 속통을 이용해 슬라이딩 붙박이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닫이 붙박이장을 슬라이딩 붙박이장으로 바꾸신 고객이 현재까지 없습니다. 정확히 말해 여닫이 붙박이장을 사용하다가 슬라이딩으로 바꾸려면 구입하는 가격이랑 비슷하게 나오는 상황이라 그렇습니다. 보통 제가 문의 받을 때는 기존에 사용했던 붙박이장을 없애고 새로 사야 한다고 권유합니다. 이 이유는 변형하는 붙박이장에 고강도 노동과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인건비가 더 나와서 가격을 산정한 결과 그냥 기존 여닫이 붙박이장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새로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라고 답변드리는 이유입니다. 사실 새로 붙박이장을 맞추는 것이 제일 평범하고 다시 여닫이에서 슬라이딩으로 개조하는 것이 더 난이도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가끔 소비자분들 중 속통은 멀쩡한데 문짝만 교체하고 싶다고 하는데 가격을 듣고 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새 붙박이장 가격입니다. 소비자 측에서는 저 큰 통을 재활용하니 가격이 저렴하게 나올 거다 보통 예상합니다. 어쩔 때는 판매자가 붙박이장을 새 걸로 더 팔려고 저러는 거다라고 의심도 합니다. 충분히 이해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붙박이장 시공 인건비와 문짝은 붙박이장 부품에서 제일 비싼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닫이장을 슬라이딩장으로 실제로 바꿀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객이 무광 화이트 여닫이장으로 주문했는데 붙박이장 공장 행정오류로 슬라이딩 붙박이장으로 잘못 나갔을 때 붙박이장 공장 행정 실수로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여닫이장에서 슬라이딩장으로 바꾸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경우에는 고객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붙박이장통을 꼭 재활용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새 붙박이장을 사는 가격으로 다시 리폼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영업사원들이 붙박이장을 새로 구입하는 것을 유도하는 것이 아니라 가성비를 계산했을 때 새로 사는 것이 사실적으로 더 나아 그렇게 추천해드리는 것입니다. 이상 Mong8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